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 성가대가 찬송했던 공평하신 하나님, 아, 나라는 곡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시인은 중증 뇌성마비를 앓고 있는 송명희 시인이라는 분이 한 삼십 년 전에 이 시를 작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그런 찬양의 시입니다. 가진 재물이 없고 지식이 없고 건강이 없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그 은혜, 나에게만 보여주시는 사랑, 감격, 놀라운 축복에 대한 찬양을 시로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평하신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시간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에게 무엇을 주셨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다른 사람과 다른 나만이 가지고 있는 얼굴을 주셨습니다. 나만이 갖고 있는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주셨고 은혜를 주셨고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그 하나님이 공평하신 하나님 가운데 나에게만 특별히 주시는 이 모든 생명의 은혜를 오늘 누리며 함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느 기업체의 경영자라면은 어떤 사람을 채용하겠습니까? 내가 만약 기업의 사장이라면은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을 채용하겠습니까? 아니면 제갈공명처럼 지략이 뛰어난 사람을 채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열심히 있고 충성하는 사람을 채용하시겠습니까? 인도의 선교를 시작했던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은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험하며 그 사랑에 감격해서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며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의 직업은 구두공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친구가 그에게 심각하게 이렇게 묻습니다. 캐리, 자네에게 심각한 이야기를 한마디 하고 싶네. 그러자 캐리가 친구에게 묻습니다. 무엇이든가 말해보소. 자넨 자기의 본업을 잊고 있어. 허구한 날 선교만 하러 다니니까 돈벌이가 그렇게 신통치가 않지. 일을 등한시하면 안 된다네. 그러자 캐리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 본업을 등한시한다고? 내 본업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선교의 사업이 내 본업이고, 구두를 깁는 것은 단지 그 비용을 위해 일할 뿐이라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업체의 경영자라면 어떤 사람을 채용할까요? 내 경영에 그 방침에 전적으로 따르는 사람을 채용하지 않겠습니까? 조금 능력이 부족해도 열정이 부족해도 얼마든지 그 사람은 일을 하면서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경영자의 방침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함께 일하지 못하고 같이 동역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주를 경영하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주 가운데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경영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경영하고 계시는 이 땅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찾고자 하신 그 일꾼은 누굴까요? 하나님이 찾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과 늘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보다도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예배를 원하실까? 기도를 원하실까? 예물을 원하실까? 사람들은 각자만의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냐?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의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온전한 사람을 이룰 수 있는 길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 땅의 삶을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하나님이 경영자라면은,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모습이라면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이 땅을 창조했다. 하나님은 나의 형상을 통하여 너희들을 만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신 것은 무엇이냐? 창조주로서 생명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은 그 생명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며 무엇을 위해 살아가며 또한 그 생명이 잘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요 공평하신 하나님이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에스겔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패망이 임박해 오고 있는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신 경고성의 메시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선포된 시기는 남유다가 바벨론에 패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이 말씀에는 마치 아버지가 위기에 처한 자식에게 하는 듯한 애절함이 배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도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자신의 죄로 인해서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이 유대 민족들에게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내가 너희가 살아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금방 알 수가 있죠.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마지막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생명을 주신 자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 생명으로 인하여서 소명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즉 사는 것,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공의와 공평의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나의 생명을 주시고 이 땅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는 생명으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공의와 공평의 하나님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요? 그는 행한 대로 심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가의 이상을 우리에게 벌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의인의 의와 악인의 악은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것이죠. 앞서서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육 절에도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의 행한 대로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은 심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율법 시대에는요, 우리의 행위가 구원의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율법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시대는 무엇이냐? 이미 구원받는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 시대에는 구원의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이미 이루었으며 구원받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거해야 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고 노력하면서 이 구원의 감격 속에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자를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용서하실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용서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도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인 또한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돌이켜 회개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가 죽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 생명을 유지하며 죄에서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죄로 인해서 낙심하는 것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돌이켜 나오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집을 떠난 탕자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맞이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이 얼마나 귀한지, 또한 거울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특별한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특별한 재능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 말씀 안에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가신다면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의 행한 대로 심판할 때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자녀로, 천국의 백성으로 우리의 삶을 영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공의와 공평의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신다 그랬어요. 악인은 그 죄값으로 죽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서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한다면 우리가 정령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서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은 반드시 살아난다 그랬어요. 악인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하나님은 용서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그의 생명을 보장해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집 나간 탕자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이십니다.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이 천국에 있다 할지라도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천국 잔치를 베풀며 기뻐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나 한 사람, 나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행악한 모든 죄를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안에 우리의 마음과 영이 새로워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정적인 인생이 되시면 안 돼요. 불평하는 인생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거역하는 인생으로 우리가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들입니다. 그러기에 창조주가 생명을 만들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냐? 나를 위하여 예배하며 나를 위하여 영광을 돌리며 나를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행악한 모든 죄를 회개한다면 용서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죄, 그걸로 인하여서 실패하고 낭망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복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공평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도 공평의 하나님이십니까? 저에게는 하나님이 한량없이 공평의 하나님을 떠나서 나만을 위한 하나님인 것 같습니다. 나만을 사랑하시고 나만을 축복하시고 나만을 위해서 주신 것 같습니다. 이 뜨거운 햇빛도 나를 위해서 주신 것이고 또한 아름다운 자연도 나만을 위해서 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만물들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해서 창조해 주셨습니까? 나를 위해서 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그 하나님이 공평의 하나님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그렇게 살지를 못했어요. 당시 유다가 타락이 극도로 심해진 그런 상황입니다. 얼마나 타락을 했냐면은요, 하나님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상을 만들고 자기들의 우상 종교를 가르치고 자기들이 최고인 양, 자기들이 나라의 주인인 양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거저받다 거저가는 인생이에요. 세상의 주인이 아니에요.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세상의 주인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면 안 되는 짓들이 있어요. 무엇이에요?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가 우상이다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유태인들의 잘못된 그 속담을 지적하면서 이렇게 비유의 말씀을 하셔요. 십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유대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 포도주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함은 어찌미냐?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십구 절에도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행하신 일들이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절은요, 자신에게 나타난 나쁜 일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십구 절에는 그 이유가 조상 때문에 이 모든 죄악이 생겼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또한 말씀 가운데 함께했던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않다라고 불평하는 민족이 유대민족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버지가 죄를 지어서 내가 벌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징벌을 내는 하나님이 공평치 않다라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버지 탓, 어머니 탓 한 적 있죠? 조상 탓 한 적 있죠? 잘 되면은 내가 잘 되고 똑똑한 것이고, 못 되면은 아버지 때문인 거예요. 물려준 재산이 없고 나에게 준 것이 무엇인가, 해준 것이 무엇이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은 결국 그 불평과 원망으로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의인이 범죄하여 죽을 때 그 원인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므로 현재 이스라엘 족속이 받는 징계와 심판이 그들의 자신의 죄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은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는 용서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라. 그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행위를 아시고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공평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을 회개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판단으로 하나님의 공평을 곡해하지 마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역사에 회개하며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니라. 우리의 죄악을 버리셔야 되는 거예요. 잘못된 행위를 버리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배하며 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주시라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과 영이 새롭게 변화되어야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세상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살았다면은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해서 살라는 요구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갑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이 어렵고 힘든 상황들은 지나갑니다. 태풍도 지나가고 폭염도 지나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떤 환난의 풍파와 어렵고 힘든 시험에도 그 변화된 모습을 꾸준히 지켜나가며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새로워지셔야 됩니다. 이례적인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공급을 받은 자답게 이 공평하신 하나님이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회개함으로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